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온도 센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온도와 습도는 같이 하나의 센서에서 측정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사용할 센서는 온도만 측정하도록 되어 있는 예, 센서입니다. 센서는 예, 엠씨유 구공육일오 모듈을 사용한 센서이고 우리는 앞으로 이제 몇 시간에 걸쳐서 이 모듈을 사용하는 함수들을 하나씩 짚어보면서 그 센서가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저희가 준비한 예, 소스를 보겠습니다. 예, 일단 스마트 포셋의 디록, 예, 디렉토리 안에 보면 예, 소스가 있고 리소, 이제 그 밑에 이제 리소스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리소스 디렉토리 아래에 우리가 원하는 온도 센서에 대한 리소스 엠씨유 구공육일오 닷 씨 파일이 존재합니다. 이 파일 안에 있는 여러 함수들을 하나씩 보면서 온도 센서가 이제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겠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온도 센서를 왜 사용할까요? 저희는 스마트 수도꼭지 프로젝트는, 예, 저희 스마트 수도꼭지 프로젝트는 욕조에 받아지는 물의 온도를 지속적으로 측정해서 그 욕조물의 온도의 상황에 따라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의 수도꼭지 밸브를 제어하여 내가 설정한 원하는 온도의 욕조물을 준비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온도 센서는 비접촉으로 예, 온도를 측정할 수 있도록 비접촉식 적외선 온도 센서를 사용하였습니다. 참고로 물체와 닿아서 그 물체의 온도를 측정하는 센서도 있고 물체와 직접 닿지 않고 비접촉 상태에서 물체 온도를 측정하는 온도 센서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같은 경우는 전자기기와 비, 이렇게 친화적인 물의 온도를 측정해야 하기 때문에 비접촉 온도 센서를 선택했고 그 온도 센서는 엠씨유 구공육일오라는 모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듈에 관한 내용은 예, 구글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일단 소스를 짜기 전 미리 구글에서 검색해서 이 모듈에 대해서 예, 충분히 숙지하고 이해한 다음 그 센서를 어떻게 스펙에 맞게 사용할 것인지 또 어떻게 소스로 구현할 것인지 고민하는 예, 시간을 갖고 그 구현된 소스에 대해 깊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런 순서가 예, 실질적으로 코딩하기 전 구체적인 예, 정확한 순서입니다. 보통 소스를 먼저 짜는 게 아니고 그 센서를 사용하기 전 그 센서의 스펙을 먼저 확인해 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센서의 스펙을 먼저 확인해서 그 스펙에 맞게 코드를 짜고 그렇게 구현한 코드의 결과물로 예, 테스트를 해서 잘 동작하는지를 확인한 후 실질적으로 우리 프로젝트에 그 구현한 소스를 적용해서 사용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선택한 엠씨유 구공육일오 이라는 모듈을 가진 센서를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나옵니다. 이 모듈 자체가 일반적으로 쓰이는 모듈이므로 여러 가지 타입으로 여러 가지 프로토콜로 동작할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이 모듈은 아이스퀘어씨 피더블유엠 프로토콜 형태로도 동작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게 될 유아트 형태로 동작하도록 만들어진 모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프로젝트에서는 유아트 버전으로 동작하는 엠씨유 구공육일오 모듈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선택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기, 구, 여기 구글만 보아도 일반적으로 아이스퀘어씨나 피더블유엠으로 엠씨유 모듈을 사용하는 많은 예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타이젠 쪽의 예제를 살펴보니 아이스퀘어씨나 피더블유엠으로 사용한 다른 센서들의 예제와 교육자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아트의 경우에는 기존의 타이젠에서 보유하고 있는 컨텐츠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저희는 이런 교육자료를 만들 때 타이젠 팀에서 아직 준비해 놓지 않은 예제와 자료들을 저희가 만들어서 그 자료들을 채워야, 채워야 하지 않을까라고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굳이 엠씨유 구공육일오 모듈을 예, 시리얼 방식으로 동작하는 센서를 가져다가 이렇게 포, 이렇게 포팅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 저와 동일한 센서를 구매해서 사용하신다면 지금 이 강의를 그대로 따라서 유아트 방식, 유아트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센서로부터 온도 값을 얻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유아트로 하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같은 엠씨유, 이제 같은 이게 엠씨유 구공육일오 모듈을 쓰지만 이제 다른 프로토콜로 동작하는 센서를 구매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 구글에 엠씨유 구공육일오 라고만 입력하면 여러 가지 프로토콜로 동작하는 방식이 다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피디에프 예, 파일을 하나 열어서 예, 열어보면 이 피디에프 파일에 명시하고 있는 프로토콜은 예, 여기서 얘기하는 온도 센서에서 사용하는 프로토콜은 예, 에스엠버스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아이스퀘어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피더블유엠 이런 방식으로 동작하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엠씨유 구공육일오 모듈이더라도 온도를 측정하는 기능적인 면에서는 완벽하게 동일하지만 이것을 외부의 데이터에 전달하는, 전달하는 방식은 예, 외부의 데이터, 외, 외부의, 외부의 데이터에 전달하는 방식은 살짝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에스엠버스, 그러니까 아이스퀘어씨가 표준인데 그것을 살짝 에스엠버스라는 이름으로 유사하게 또 프로토콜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버스는 그냥 아이스퀘어씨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 여기 보시, 여기서 보시면 에스엠버스 혹은 피더블유엠 방식으로 외부의 데이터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이것으로, 예, 이것으로 안 하고 유아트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아트 방식으로 외부의 데이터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예, 유아트 방식으로 우리는 사용하기로 했으니 유아트 방식으로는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살짝 예, 스펙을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엇을 볼까요? 예, 마침 여기 한글로 예, 된 게 있습니다. 예, 잠시만요. 예, 그래서 구글에서 예, 찾은 예, 한글로 된 이 자료를 살펴보면 예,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서 한번 어떻게 동작하는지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접촉으로 적외선을 쏴서 예, 온도를 측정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아, 아, 예, 정확히, 예, 적외선을 쏴서 온도를 측정한 게 아니고 정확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 온도가 있는 모든 물체들은 예, 파장을 가지고 외부에 쏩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짧은 파장을 쏘고 예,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긴 파장을 외부 세계에 쏩니다. 그래서 이 파장이, 이 파장의 길이를 가지고 해당 물체의 온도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적외선 온도 센서는 여러 파장의 길이 중에 적외선 영역에 해당하는 파장을 측정할 수 있는 센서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는 이제 엠엘엑스 구공육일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구공육일오 계열의 온도 센서의 경우에는 모든 물체가 쏘는 그 적외선의 파장을 가지고 그 온도를 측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럼 얘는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여기가 이제 적외선을 받아들이는 부분이죠. 예, 얘, 얘에 대해서 잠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밑에 단에 이 개요 부분을 보시면 이 비접촉 적외선 온도 센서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측정된 온도를 이 유아트 serial로 예, 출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듈 자체는 온도를 측정하는 기능적인 부분은 뭐 에스엠버스, 그 다음 피더블유엠, 아이스퀘어씨 이런 걸 쓰던 모두 다 동일한데 외부에 출력하는, 예, 외부에 출력하는 방식 자체가 다른 겁니다. 그럼 동작, 그럼 동작은 전원 브이씨씨를 뭘로 넣어줄까요? 이 그림 보시면 이제 voltage 값을 최소한 삼에서 예, 오 볼트 사이로 전원을 인가해서 이 센서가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타겟 온도가 영하 칠십 도에서 영상 예, 팔십, 삼백팔십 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타겟 온도란 여기 구멍이 가리키는 방향에 있는 물체, 그 물체를 타깃이라 칭하고 그 타깃의 온도를 비접촉으로 측정하는데 그 타깃의 온도가 마이너스 칠십 도에서 삼백팔십 도 사이면 이 센서가 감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욕조물을 생각하면 충분히 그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 온도, 주변 온도, 이 센서의 주변 온도로 측, 주변 온도도 이제 측정할 수 있는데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백이십, 백이십오 도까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범위마저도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물의 온도와 비교적 유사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류는 예, 오 밀리암페어를 사용하고, 여기 보시면요, 오 밀리암페어를 사용하고 baud rate, 예, baud rate 같은 경우는 이게 유아트로 동작한다고 했는데 유아트 같은 경우에는 일 초에, 예, 일 초에 보낼 수 있는 비트수를 baud rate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일 초에 구천육백 비트 혹은 십일만 오천이백 비트를 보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 십일만 오천이백 baud rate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 초에 십일만 오천이백 비트를 보낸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팔 비트가 일 바이트죠. 그래서 십일만 오천이백을 팔로 나눈 팔 바이트만큼 예, 데이터를 UART 통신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핀 같은 경우에는 브이씨씨 그라운드 전원에 연결할 때 사용한다고 말씀드렸고, 예, 티엑스와 알엑스는 UART 통신을 할 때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쓰는 핀이죠. 말 그대로 trans 하거나 receive 할 때 쓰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 핀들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네 개의 핀만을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이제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핵심입니다. 예, 중요합니다. Measuring 예, distance라고 나오고 있는데 물체를 측정하려면 대략 이 정도의 범위에서 예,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범위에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엄밀히 따지면 저희가 사용하는 온도 센서는 예, 엠엘엑스 구공육일사와 조금 스펙이 다른 예, 엠씨유 구공이육일오인데 그 센서는 그 거리가 약 삼 센티미터 이상도 물체의 정확한 온도를 측정 예, 가능하였습니다. 저희가 테스트 결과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게 엠엘엑스 구공육일오, 엠씨유 구공육일오의 스펙은 수십 장 되어 있는데 한글로 요약된 스펙이다 보니까 그래서 구글 검색 결과 그와 유사한 예, 엠엘엑스 육일사로 설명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먼저 serial 통신을 해야 되는데 serial, serial 통신을 사용할 때 설정해야 되는 값들은 이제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다, 말씀드렸다시피 예, 구천육백도 사용 가능한데 저희는 baud rate로 이제 십일만 오천이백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예, 밑에 보시면 여기 엔 팔십일이라고 나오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타이젠에 있는 UART 부분을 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docs 점 docs 점 tizen 점 오알지에서 예, IoT 예, 타이젠 UART 예, 프로토콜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에이피아이 reference를 클릭하시고 오 점 영 TIZEN Common Headed 에이피아이 Reference Native 에이피아이 Reference에서 이 보시면 시스템을 클릭하시고요. 예, 시스템의 Peripheral 아이오 여기 보시면 UART 프로토콜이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타이젠에 있는 유아트에 실제로 값을 설정할 수 있는 이 에이피아이들과 이제 여기에 있는 이런 설, 이제 여기 있는 이런 설정 값들, 예, 매칭해서 시켜서, 매칭을 시켜서 사용해야 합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보시면 예, 유, 타이젠에 있는 이 유아트에 실제로 값을 설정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랑 이제 앞쪽 다시 화, 화면을 돌아가서 그리고 이런 설정 값들을 A, 그런 이 에이피아이와 여기 있는 이제 설정값, 설정값 십일만 오천이백, 그 엔 팔십일 이거, 이것을 이제 매칭시켜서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는 이게 어, 친절하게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 않은데 자칫하면 놓치기 쉬운 형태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 사실은 유아트의 경우에는 의례적으로 예, 마, 예, 이런 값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있기 때문에 아마 유아트로 작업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 이 값들을 보시고 나서 예, 보시면 아, 이거는 어떤 의미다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십일만 오천이백은 baud rate와 N은 어, pari, parity bit를 쓸 거냐 아니냐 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팔은 한 단위를 팔 비트로 할 거냐, 예, 그리고 일은 스탑 비트를 하나만 설정할 거냐, 예, 예, 그런 의미입니다. 이것에 대한 것은 예, 실제로 타이젠의 유아트와 관련된 에이피아이를 다시 살펴보면서 그때 연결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으로 유아트로 관련된 설정을 하면 실제로 이제 데이터를 이제 주고 받아야 되겠죠. 데이터를 주고 받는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온도 센서에서 내가 어떤 데이터를 어떤 형식으로 받고 싶다라고 무언가 던져줘야 합니다. 그럼 던져주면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값에 맞춰서 예, 온도 센서가 값을 가공한 후에 다시 돌려, 되돌려 줍니다. 그 되, 어, 던져주려고 하는 값은 이 밑에 보시면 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영 엑스 에이 오, 영 엑스 사오, 예, 삼 바이트짜리 예, 이것입니다. 이거 삼 바이트를 던져준다는 것의 의미는 그 뭐냐? 예, 지속적으로 온도 데이터를 센서가 아웃풋으로 주게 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아웃풋이라고 나와 있죠. 삼 바이트로 가공해서 데이터를 던져주면 온도를 계속 측정해서 이렇게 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밑은 예, 다른 설정이니 우리가 이제 우리는 이제 위에 거 이것만 이것만 이제 쓰면 되고요. 나머지는 필요하면 그냥 읽어보세요. 그리고 그럼 내가 이제 넘겨받은 데이터는 뭐냐? 여기 보시면 총 구 바이트의 데이터를 넘겨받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래서 총 구 바이트를 넘겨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좀 더 자세하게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영 바이트와 일 바이트는 무슨 header flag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이것은 정의해서 쓰고 있으니 우리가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건들 필요가 없고요. 바이트 이십삼, 예, 바이트 이십삼 같은 경우도 저에게 특별한 정보가, 예, 저에게 필요한 특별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엑스 오에이, 영엑스 영사 값들은 정말로 이런 어, 값들로 잘 마킹이 되어 있는지 그냥 확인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바이트 사와 오가, 예, 바이트 사와 오가 예, 이쪽 부분을 보시면 예, 첫 번째 데이터고요. 예, 바이트 사와 사하고 오가 첫 번째 바이트고 바이트 육하고 칠이 이제 두 번째 데이터, 예, 두 번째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이트 사와 바이트 오를 이것을 가공해서 온도를 확인해야 되고, 정확히는 이제 오브젝트의 온도, 내가 비접촉으로 내가 비접촉으로 측정한 물체의 온도가 바이트 사, 오로 두 개의 바이트로 넘어오게 되고, 바이트 육과 칠로는 그 센서부의 센서 주변부의 온도를 이제 확, 어, 온도가 넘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 두 바이트를, 두 개의 바이트를 가지고 가공하면 그 주변 예, 부의 온도를 확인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바이트 팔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예, checksum으로 checksum이라고 나와 있는데 체크하기 위한 바이트입니다. 이 센서가 보낸 바이트가 영부터 칠까지 데이터들이 중간에 이제 에러가 없이 잘, 절, 잘 전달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한 체크용 바이트라고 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아홉 개의 바이트를 넘겨주고 우리는 바이트 사, 오, 육, 칠을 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다음 시간에 소스를 보면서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비접촉식 온도 센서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